클린 위반을 받으셨을 경우에는 그냥 상품을 바로 삭제하지 마시고 클린 위반 네이버 쇼핑 파트너 센터에서 클린 위반 먹은 상품을 확인하신 다음에 상품 번호 말고 상품명을 전체를 복사를 하셔서 상품명에 해당 상품을 넣어보시고요. 제목을 넣으신 다음에 검색을 눌러보시면은 아래쪽에 상품이 두 개가 똑같은 제목으로 딱 두 개가 검색이 되는지 아니면 하나만 단독으로 검색이 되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제목이 완전히 똑같다고 하시면은 클릭을 잘못해서 두 번 들어갔다던가 그런 식으로 판단을 하셔야 되시는데요. 만약에 그렇게 판단이 되신다면은 네이버 쪽에다가 상품 등록한 시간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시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시간이 몇 초 상간으로 등록되어 있다고 이야기를 하셔가지고 고의로 등록한 것이 아니다. 실수로 클릭을 잘못해서 바로 두 번 등록된 거기 때문에 이것은 중복 상품이 아니라 완전히 동일한 상품이고 고의로 등록된 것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셔서 소명을 하신 다음에 클린 위반 받은 것을 물르셔야 되시고요. 그 다음에 상품을 일괄 등록하실 때에 엑셀 등록하시고 하실 적에 이미지로 한번 등록하시고 그 다음에 엑셀 양식으로 등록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메뉴에서 메인 화면으로 빠져나오신 다음에 다시 일괄 등록 들어가셔서 동일한 작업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바로 이미지 업로드 하시고 양식 업로드 하시고 다음에 또 메인 화면이나 다른 화면으로 빠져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이미지 업로드 하시고 엑셀을 또 바로 업로드 하셔서 계속 그런 식으로 업로드 하시면은 중간에 한 번씩 동일한 상품이 엑셀이 두 번 등록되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꼭 다른 화면으로 빠져나오셨다가 다시 다른 상품을 업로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